안녕하세요, 이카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렌즈 후캡이라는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국내에서 사용하는 분들이 거의 많지가 않은데 저는 이거는 진짜 추천드리기 때문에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고요. 이게 대일밴드 있는 거는 제가 고장나가지고 지금 임시적인 조치로 이제 대일밴드 붙여놨는데 진짜 아픈 것처럼 이렇게 붙어버렸어요. 일단 소개를 해볼까요? 일단 보통 렌즈를 쓰실 때 어떻게 쓰세요? 이렇게 렌즈가 있으면은 보통 이제 후드가 하나 있고, 후드 요런 거 안 쓰겠죠. 이제 큰 거 이렇게 쓰겠죠. 그거를 빼서 돌리고 이 뒤로 돌려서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껴 놓고, 그 다음에 요거 껴 놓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잠가 놓고 막 이러겠죠. 그래야지 여기 렌즈에 뭐 이물질이 안 들어가니까. 근데 이 제품은 다릅니다. 이 제품은 모양 보이세요? 일단은 꽃 모양으로 되어 있는 후드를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뭐 가려지는 게 없어요. 이렇게 지금 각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려지는 건 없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 제품의 장점이 뭐냐면은 보관이 편해요. 요거는 요런 거 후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뺐다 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서 빼고 다시 거꾸로 껴놓고 하는데 이런 감성적인 부분이 있어서 뭐 좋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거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일단 빨리 찍으면 좋지. 전원 켜고 바로 찍고 바로 닫고 이렇게 하는 게 좋잖아요. 근데 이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면은 덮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열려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내려가고 이렇게 하면 열려요. 옆으로 보시면 닫히고 열려요. 이게 완전 밀봉돼서 닫히는 건 아니지만 렌즈에 뭐 먼지가 유입되거나 이물질이 들어가는 건 확실하게 막아줄 수가 있고요. 제가 계속 이거를 지금 한 3달 사용했나? 근데 충분하게 문제 이상이 없었고요. 내구성은 조금 약하다고는 할 수 있겠네요. 후드 자체가 원래 그냥 통짜로 되어 있는 건데 요거는 이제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좀 모자랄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제가 요 상태로 있다가 제가 목걸이에 걸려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서 이제 차에서 내리다가 바닥에 던져가지고 깨트렸는데, 여기 나사만 빠지고 나서 요게 빠져서 그랬지 요거를 다시 이렇게 붙여놓고 하니까 이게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뭐 그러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다. 근데 가격은 좀 창렬한 것 같아요. 한 39,000원인가 49,000원인가 뭐 이랬던 것 같은데, 가격대로 생각을 하면은 좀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사용하는데 요게 있다고 하면은 상관이 없을 것 같다. 그렇습니다. 일단 사용하는 데는 되게 편리한 제품이고요. 요 제품을 살 때 주의하실 점이 딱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은 지금 요 렌즈는 49mm짜리 이제 렌즈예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후캡 SH49A Made in Taiwan이라고 써있죠. 근데 이게 제품을 검색을 해보면은 이 제품이 요 렌즈랑 맞는다고 찾아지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이 제품이 되게 옛날에 나왔는데 회사가 망할 뻔하다가 한번 팔려나갔던 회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품을 딱 특정지어서 찾을 수는 없고, 제가 렌즈를 샀다고 하면은 이 렌즈 구경에 따라서 사야 되는데 정확하게 구경을 잘 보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소니 미러리스 이 카메라에서는 요거밖에 지금 맞지가 않아 가지고 제가 요거를 샀고요. 사실은 요거 줌 렌즈에도 제가 써보려고 했는데 요거 기본식 줌 렌즈에는 맞는 게 없더라고요, 심지어. 그래가지고 이거는 망했다 싶어가지고 반품을 보냈는데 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장착하는 방법은 쉬운데 이게 좀 체결할 때 느낌이 좀 그지 같아가지고 장착이 안 됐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끼우고 이게 얼추 뭐 하다 보면 탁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데 안 들어가는 느낌이 강해요. 왜냐면 이게 좀 여기 붙는 부위가 좀 뻑뻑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이렇게 착 감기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헐렁한 상태에서 이렇게 딱 반대쪽으로 가는 게 막혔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제 열려있는 부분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꽉 죄어지거든요. 근데 이 정도에도 지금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게 더 제끼면 망가질 것 같아요. 근데 더 제껴야 돼요. 끝까지 돌려서 지금 요건 살짝 삐뚤어져 있어 가지고 지금 정확하게 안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 거지 지금 정확하게 들어간 게 맞아요. 이렇게 해야지 정확하게 장착이 된 겁니다. 뭐 기밀성 자체는 그렇게 막 엄청 뛰어나진 않은 것 같은데요. 뭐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여기에 뭐 이렇게 딱 막혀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은 드는데 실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으니까 이 제품은 꼭 구매를 하시면 좋겠고요. 미러리스 이 쬐끄만 제품만 있는 게 아니라 큰 사이즈의 제품도 있거든요. 최근에 나온 캐논 신형 렌즈 제품군은 그때는 요게 후캡이 있던 제품군도 아니고 후캡이 지금 신형 제품이 나오질 않는 거 보니까 그 렌즈에 맞춰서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여튼 그렇습니다. 본인이 렌즈 필터, 렌즈 구경에 맞춰서 잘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뭐 레몬트리였나? 거기서 이제 정규적으로 그 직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판매하시는 분들도 사실 제품 말하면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정 모르시겠다 싶으면은 제 영상에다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렌즈 사이즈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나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끝.